근데 어쨌든 오늘 기분이 참 좋습니다. 왜 그러냐? 이제 문재인 정권이 이제 끝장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제 그 보니까 이제 이제 학생들 데모에 뒤에서 전국에 있는 어, 교수님들이 양심 선언을 하고 문재인이 물러나라는 어, 데모를 했습니다. 이걸 보니까 정말 우리나라의 큰 물줄기를 바꿀 때마다 학생들과 교수님들이 나온 걸 생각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에 이십육 년, 천구백이십구 년 광주학생운동, 그 다음에 사일구 학생운동, 그 다음에 오일팔도 학생이 주동했습니다. 오일팔은 광주민주화운동에는 어, 김종배 씨라고 지금은 생존해 있습니다만은 그 당시 전주 어, 대학의 학생을 해서 전남대학입니다. 학생으로서 총지휘를 해서 어, 사망 선고까지 받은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는 언제 되냐면은 우리가 천구백팔십칠 년 일월 박종철 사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월 어, 십일에 바로 이한열 열사가 또 사망함을 해서 우리나라의 군사 독재에서 새로운 민주주의 직선제를 가져왔습니다. 이랬는데 이 직선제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우리가 대통령 한 사람을 잘못 뽑아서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떤 거냐? 경제적인 어려움, 국방의 어려움, 그 다음에 외교의 어려움, 또 우리 민족을 서로 적대적으로 갈라놓고 있습니다. 너는 민주주의냐 좌파냐를 갈라서 이건 어렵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우리가 삼팔육 세대에 대한 도덕성에 대한 부도덕성을 저희들은 분명히 봤습니다. 조국이라는 이 한 사람이 자기 부인, 자기 아들, 자기 딸, 자기 부모님에서 이 나라의 모든 민주화 세력들에 대한 자기들의 잘못을 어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 대통령이 내일이나 모레나 아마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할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기뻐해야 될 것은 조국이 법무부 장관을 인정, 아, 인정하나 안 하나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제 바로 문정권은 썩어 들어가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 지금 이 이야기를 기억은 정말 못하겠는데 한 사십 년 전에 저희가 교육을 받을 때 미국에 큰 나무가 하나 있었답니다. 그 스퀘어라는 나무가 있었는데 어느 날 하루 아침에 비가 많이 폭풍이 불고 난 그 다음 날 이 나무가 쓰러졌습니다. 그 싱싱한 나무가 쓰러지니까 미국에서 왜 이 나무가 쓰러졌느냐를 조사를 해보니까 그 나무는 외형적으로는 굉장히 크고 싱싱했는데 그 속, 나무 속에는 벌레가 들어 썩고 있었다는 겁니다. 바로 지금의 문정권이 그런 행상이 아닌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이게 쓰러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곧 쓰러질 겁니다. 조국을 임명하건 안 하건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빨리 쓰러진다는 것은 틀림없는 자명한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정말 이 비 오는데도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 박수를 그 문성열 그, 아, 문성열입니까? 어, 문성열 검찰총장과 그 다음에 대동대학교의 최승영 학총장, 최성해 총장에게 두 분에게 박수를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오늘 우천 관계로 저희들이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원포공원에서부터 저희들이 선거혁명을 이루어야 됩니다. 내년에 육십 세 이상이 되는 우리나라 선거제 유권자가 대충 얼마 될 것 같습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약 천 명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천 명이 되는 육십오 세 이상이 이제는 학생과 교수들이 이 나라의 민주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우리는 내년에 사월 선거에서 반드시 새로운 혁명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것은 이 원표공원에 있는 장기표 공동대표가 위시해서 모든 사람들이 궐기를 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우리 선거혁명을 이룹시다. 선거혁명을 이룹시다. 선거혁명을 이룹시다. 선거혁명을 이룹시다. 우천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는 많이 했는데 간단히 끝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하시고요. 여러분 명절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잘 지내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또 토요일 뵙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